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19기 기획팀 하정석입니다.
19기 온라인팀 안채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콘텐츠팀 박승원.
정서윤입니다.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19기의 임기도 어느덧 끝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활동했던 것을 바탕으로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A부터 Z까지 Q&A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홍보대사 지원 계기는 무엇인가요? 채빈 씨는 홍보대사에 지원한 계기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수시 박람회에 방문했었는데요. 그때 방문했던 학교들 중에 숭실대학교 홍보대사의 관복이 기억에 날 만큼 가장 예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시 박람회가 끝난 뒤 저도 대학에 가면 홍보대사들처럼 밝은 에너지를 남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대학에 들어오기 전부터 꼭 들어오고 싶었던 홍보대사였는데 아쉽게도 1학년 땐 지원하지 못하게 되어서 2학년이 되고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정석 씨는 어떻게 홍보대사에 지원하게 되셨나요?
저는 코로나 학번으로 학교 생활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바로 군입대를 했는데요. 그래서 전역 후 복학했을 때 뭔가 의미 있고 특별한 활동을 하고 싶어서 미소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긴 수험생활 동안 힘들고 지칠 때마다 숭실대학교의 유튜브 영상, 그 중에서도 미소의 축제 영상, 브이로그 영상, 캠퍼스 투어 영상 등을 찾아보며 동기부여를 받았었는데요. 작은 영상 하나에도 가슴이 뛰고 설레었던 예비 숭실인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이젠 제가 미소가 되어 직접 예비 숭실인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험생 시절 논술고사날 처음 숭실대학교에 방문했었는데요. 그곳에서 미소 선배님의 응원을 받고 저 또한 다른 이에게 응원을 해줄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홍보대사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홍보대사는 무슨 일을 하나요? 저희 홍보대사는 크게 전체 활동과 팀별 업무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체 활동의 일환으로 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캠퍼스 투어가 있습니다.
또한 학교 홍보 영상이나 입학 책자 같은 촬영을 진행하고 있고 논술고사나 편입학고사와 같은 의정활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소내의 작은 행사인 미소다 행사, 홈커밍데이 행사, 신년회 행사가 있습니다.
또 매주 정기 회의가 있으며 여름과 겨울에는 미소 단원끼리 LT를 갑니다.
네, 이번에는 미소의 팀별 업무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획팀은 말 그대로 미소 내 행사들을 기획하는 업무를 맡고 있는데요.
여름, 겨울 LT 선배님들을 대상으로 한 홈커밍데이, 축제 부스 운영, 기말고사 간식 행사 등을 기획하고 전반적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팀은 미소의 인스타그램에 올라가는 카드뉴스들과 온라인 홍보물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팀 단원들은 자신의 피드보다도 미소의 예쁜 피드 꾸미기에 누구보다 진심이어서 늘 최선을 다해 창작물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팀이 되면 수시로 미소 인스타그램에 들어가 보기 때문에 최근 검색어 1위나 2위는 꼭 미소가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미콘팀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올라가는 모든 영상들을 기획, 촬영, 편집, 제작을 하는 팀입니다. 자신이 제작하고 싶은 영상들에 대한 콘티를 짜고 촬영을 한 후 어도비라는 어플을 통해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 분위기에 맞는 예쁜 썸네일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미소에서 가장 보람찼던 일은 무엇인가요? 인데요. 채빈 씨는 언제 가장 보람찼었나요?
제 올해 가장 보람찼던 일은 아무래도 미거진을 제작했던 일인 것 같아요. 온라인 팀이 되고 제가 처음으로 하고 싶었던 아이디어를 직접 맡아 제작해서 그런지 더 많은 최선과 책임감을 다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가끔은 주제와 단원들을 취재할 내용들을 생각해내느라 힘들기도 했지만 벌써 거의 대부분의 단원들을 취재했다는 것이 정말 보람찬 것 같아요. 기획부터 제작까지 오로지 제 혼자만의 힘으로 진행한 콘텐츠가 매달 정기적으로 미소 인스타그램에 예쁘게 업로드된 것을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았고 스스로도 뿌듯하고 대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힘들었지만 보람찼던 일로 기억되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정석 씨의 가장 보람찼던 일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캠퍼스 투어인 것 같은데요. 캠퍼스 투어 업무가 저희 공강 시간에 배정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도 쉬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업무를 하면 피곤할 때도 있고 그런데 학교에 관심을 가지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은 저도 힘이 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미소가 돼서 처음 진행한 캠퍼스 투어가 성덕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캠퍼스 투어였는데요. 캠퍼스 투어 내내 성덕고 학생들이 이 건물은 무슨 건물이고 누가 사용하는지 계속 관심을 갖고 질문해 주셔서 저도 설명하는 내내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대학교에서의 논술 의전 업무였는데요. 의전 업무는 학생들에게 건물 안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처음에 맡았을 때는 긴장되기도 했지만 하나하나 학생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고 학생들이 편안하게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에서 정말 보람찼던 것 같아요. 특히 시험 시작 전에 긴장한 얼굴로 찾아오는 학생들을 보며 내가 이 학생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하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홍보대사를 하며 가장 보람찼던 일은 아무래도 수시박람회에서 업무했던 거인데요. 수시박람회에서 수험생분들과 학부모님들을 직접 마주하며 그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한 최대한의 도움을 드리려고 굉장히 애썼습니다. 감사 인사를 해주시는 많은 분들을 보며 정말 보람차고 뿌듯함을 많이 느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미소의 장점을 뽐내주세요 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소의 장점은 자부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입시 설명회나 학교 홍보 행사에서 우리 학교를 소개하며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때 우리 학교를 대표하는 홍보대사가 바로 나다! 라는 자연스럽게 자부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또 학교 홍보 영상을 촬영하며 숭실대학교의 매력을 널리 알릴 때 내가 학교의 얼굴로 활동하고 있다는 것이 책임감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채빈 씨는 미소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하는 미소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올해가 서울 숭실세움 70주년이 되는 해라 미소 19기 단원들은 정말 특별한 활동에 더욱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70주년 특별 예배나 기독교 박물관 특별전 개최 커팅식, 그리고 70주년 만찬회와 음악회까지 다양한 의전 활동에 참여하면서 함께 숭실대학교의 개교 70주년을 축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축하 자리에 제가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숭실대학교의 학생으로서 그리고 홍보대사로서 정말 큰 자부심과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홍보대사 활동을 하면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캠퍼스 투어, 의전 활동 등을 통해 발표력과 소통 능력을 키울 수 있으며 이 경험들은 포트폴리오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실제로 저희 미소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홍보대사를 통해 했던 특별한 경험들이 나중에 졸업 후 진로를 정할 때 굉장히 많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장학금 혜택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미소의 장점은 아무래도 다른 대학생 친구들보다는 색다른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홍보대사라면 누구나 하는 일인 학교 홍보 영상 촬영, 그리고 예쁜 단복을 입고 하는 캠퍼스 투어까지 홍보대사가 아니라면 할 수 없는 활동이니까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미소는 어떤 학생들에게 추천하나요?
저는 홍보대사는 무조건 나보다 더 성실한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학생들에게 꼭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사실 홍보대사는 의전 업무나 외부 촬영 이외에도 많은 내부 촬영이나 팀별 업무, 그리고 회의 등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업무들도 있는데요. 이런 업무들을 중간에 밀리지 않고 지치지 않고 해나가려면 늘 성실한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정석 씨는 어떤 학생들에게 미소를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
네, 저는 시간 관리를 잘하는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홍보대사는 중요한 업무와 다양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잘못하면 개인 스케줄과 병행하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본인의 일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학생이라면 분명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열정 가득한 사람에게 미소를 추천합니다. 홍보대사는 다양한 업무들을 많이 맡게 되는데요. 의전 업무, 촬영, 회의 등 할 일이 정말 많고 그때그때 맡은 업무에 대한 책임감도 크기 때문에 그 모든 걸 열정적으로 해낼 수 있는 사람에게 미소를 추천합니다. 맡은 업무가 어려워 지치고 힘들 때도 끝까지 해낼 수 있다는 마음으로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사람이 미소의 홍보대사로서 더욱 빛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남을 돕는 일에 뿌듯함을 느끼는 학생들에게 홍보대사를 추천합니다. 홍보대사가 되면 의전 업무부터 시작해서 누군가를 돕는 일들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이에요. 그 과정에서 보람차고 뿌듯한 마음을 많이 느끼는 친구라면 홍보대사를 하기에 딱 적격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렸는데요. 저희가 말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홍보대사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협력하고 소통하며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미소 20기 모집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여러분도 저처럼 망설이지 마시고 마음껏 도전해보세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미소가 예쁜 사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바로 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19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